안녕하세요, 하승민입니다. 오늘은 기온이 떨어지고 건조해지는 가을 겨울철 피부관리와 이에 영향을 미치는 면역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에는 피부 온도가 낮아지고 각질층의 수분이 증발해서 피부가 건조해지기 쉽고 또 피부의 지방샘과 땀샘이 위축되면서 건조는 더 심해질 수 있어서 피부 건조증, 아토피 피부염, 건선 등의 피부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피부가 붉어지고 표면에 거칠한 각질이 일어나면서 가렵다면 피부 건조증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 피부 건조증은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한 검사가 필요 없지만 피부가 건조한 부위에 수시로 유분이 많은 보습제를 바르고 각질을 억지로 제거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건선은 피부 면역세포가 지나치게 활발해져서 피부에 붉은 반점이 생기고 또 그 위에 은백색 각질이 덮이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대기가 건조해지는 가을과 겨울에 더욱 악화되고 팔꿈치, 무릎, 엉덩이, 두피 등 자극을 많이 받는 부위에 주로 발생합니다. 완치가 어려운 만성 질환이므로 평소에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보습이 중요하고요. 건선의 위험인자인 술과 담배는 피하고 또 스트레스로 인해서 피부 면역 체계에도 이상이 생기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비만일수록 건선 증상이 심해지고 치료제에 잘 반응하지 않는 만큼 식이 조절과 꾸준한 운동을 통해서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토피는 가려움을 동반한 만성 습진성 피부 질환으로 피부가 쉽게 수분을 빼앗기고 건조해지는 가을에 악화되기 쉽습니다. 피부 장벽 기능과 면역 체계 이상, 환경 요인 등 다양한 원인이 작용하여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역시 보습이 절대적으로 중요하고 신체 면역 기능이 향상되면 피부 질환 등의 방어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평소에 영양 상태나 휴식, 적정한 수면 시간 등도 피부 상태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을철 면역은 피부 건강뿐 아니라 알레르기 비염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죠. 큰 일교차는 비강 내의 습도와 온도 조절 기능을 저하시키고요. 또 알레르기 증상을 유발하는 꽃가루가 증가하면서 비염의 발생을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봄철에는 나무, 꽃 등에서 꽃가루가 날리지만 가을에는 잡초나 쑥, 돼지풀 등에서 꽃가루가 많이 날려서 알레르기 비염이 악화되기가 쉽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의하면 알레르기 비염 환자 수는 시월부터 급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은 코 점막이 다양한 원인 물질에 의해서 재채기, 콧물, 코막힘 등의 과민 반응을 나타내는 알레르기 질환입니다. 면역과 관련성이 높고요. 코의 점막은 피부가 속하는 상피 조직으로 분류가 되는데 점막의 면역이 건강해야 면역 이상으로 인한 증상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상피 조직과 점막, 피부, 그리고 면역과의 연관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선 상피 조직은 결합 조직, 근육 조직, 신경 조직과 더불어서 동물의 네 가지 기본 조직 중 하나로 동물의 체표나 체강, 관상장기의 내부 표면을 덮는 조직입니다. 체표는 말 그대로 몸의 표면이고 어, 따라서 피부 역시 상피 조직이고요. 체강은 몸의 빈 공간, 관상장기는 소화기관처럼 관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신체 조직이죠. 근데 점막은 동물의 피부 중에서 점액선을 가진 몸 안의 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흡기나 소화기, 그리고 생식기의 몸 안쪽의 부분이 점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결국 점막은 피부와 같은 조직이고 외부에서 바이러스나 나쁜 세균 등 항원이 침입을 할 때 가장 먼저 뚫고 들어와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면역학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점막은 점액층이 점막세포를 덮고 있는 형태이고 점막세포층 아래에는 면역기관인 림프조직이 위치해 있습니다. 점막세포 중 하나인 M세포와 또 면역세포 중 하나인 수지상세포가 항원을 인식하여서 면역계를 활성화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면역계가 활성화되면서 발열, 염증 등의 면역 반응이 진행이 되는 것이죠. 네, 상피의 면역세포나 점막을 보호하는 점액을 분비하는 세포의 정상적인 분화와 성장을 위해 필요한 대표적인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 A입니다. 비타민 A는 눈과 피부 건강뿐 아니라 점막 면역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될 수 있고 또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인데요. 특히 피부, 점막 등의 상피 조직에서 항산화 기능을 발휘하기 때문에 면역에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대표적인 식물 영양소 중에 하나이죠. 점막의 면역과 관련해서 도움이 되는 식물로 잘 알려진 것이 바로 피카오 프레토인데요. 정식 학명은 비덴스 필로사이고요. 검색해 보시면 면역과 관련한 다양한 기능성이 잘 알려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기능성으로는 점막에서의 항염증 효과와 항산화 기능을 꼽을 수 있고요. 항균작용을 통한 면역 조절 기능으로 이 면역 과민 반응의 억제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면역 과민 반응이 바로 알러지나 아토피 피부염이죠. 뉴트라이트의 논문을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클리어 가드로 명명된 뉴트라이트의 식물 혼합물로 네, 피카오 프레토, 계피, 아세로라 체리 농축물이 주 원료이고 위약군이나 항히스타민제 투여 그룹과 비교했을 때 코 과민 반응의 점수가 확연하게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피 추출물과 관련된 논문인데요. 계피의 성분들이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억제, 항염 효과, 염증 촉진 매개체인 히스타민의 방출 감소를 통해서 알러지, 아토피 피부염, 또 과민성 쇼크인 아나필락시스를 억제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앞서 피카오프레토 추출물이 면역 조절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면역 조절 기능이란 면역의 균형을 의미합니다. 면역은 무조건 강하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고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한데요. 선천성 면역과 후천성 면역, 그리고 체액성 면역과 세포성 면역이 균형을 이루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세포성 면역인 티에이치 원 면역이 상대적으로 너무 강하면 자가 면역 질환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반면에 체액성 면역인 티에이치 투 면역이 강하면 면역 과민 반응이 어, 발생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면역 기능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로 잘 알려져 있는 비타민과 미네랄, 프로바이오틱스, 식물 영양소 등은 면역 기능을 무조건 강하게 하는 영양소가 아니라 면역의 균형을 돕는 영양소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가을철 피부, 면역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보습과 면역력 유지가 중요하고 또 식물 영양소들이 이 비염의 원인이 되는 점막의 면역 기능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